하루입니다. 어, 제가 저번에 저 뭐야 생존기를 올린다고 했었죠? 네. 아유, 올렸었죠? 올렸었죠. 그래서 말인데요. 그거 이 편입니다. 저 자연용암 있네. 갑시다. 으, 아, 아파. 아. 일단 저번에 영상을 안 찍고 모르고, 모르고 영상 찍고 있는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안 찍고 있었어요. 그리고 나무 열두 개, 사과 하나 얻어놓은 채로 시작하겠습니다. 맞나? 근데 에, 아이씨, 캐고, 캐, 아니 캐고 그거 했나? 기억이 안 나요. 누가 인트로 좀 만들어줬으면 좋겠는데 인트로가 없으니까 영상 제가 한번 볼 때 막 그 맛이 그, 그런 게 있잖아요. 막 뭐야 좀 뭔가 했는데 뭔가 마음에 안 드는 듯한 느낌? 네, 그거요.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인트로 좀 구하려고 유튜브, 다른 유튜버들한테 부탁해봤습니다. 근데 한 명, 아니, 누가 만들어준다고 했었는데 그냥 아직 뭐 덜 만들었는지 안 왔네요. 편집, 아, 그리고 자막 넣으려 하니까 편집 어플이 없어가지고 모바일이니까, 모바일인데, 오, 호박. 그래갖고 편집을 못합니다. 죄송해요. 사랑해요. 시청자분들 사랑해요. 음, 죄송합니다. 오, 이 누워, 눕혀져 있는 나무 있죠? 이건 피씨에도 없는 설정이라고 들었습니다. 응? 응? 아, 이 나무는 왜 이렇게 돼 있니? 어? 뭐야 이거? 오류인가? 갑시다. 일단은 얘부터 조합대를 만들려면, 아, 만들 수 있네.
그리고 조합대 넣고 이거 만들고 짝대기 두 개, 나무 만들고 곡괭이, 검, 도끼, 이렇게 으, 검을 하나 더 만들어. 괜찮아. 갑시다. 오, 돌. 어? 아, 참. 곡괭이 안 만들었네. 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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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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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. 끝.